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아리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여름방학입니다. 필모님이 만드신 여름방학 뭐야? 게임 시작 해군을입니다. <laughs> 일단은 필모의 스토리 여름방학 by 필모 <laughs> by 필 이쪽은 설명, 이쪽은 튜토리얼, 이쪽은 규칙이라고 합니다. 규칙과 설정을 듣고 게임 시작은 나중에 우선은 먼저 규칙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럭 파괴 금지, texture pack 적용 가능, 티 가능, 1에서 5명, cheat game mode 금지, 버전은 마인크래프트 0.14.0이라고 하네요. 밝기는 최대, 일단 평화롭게, 밝기 최대, 시야는 되게 적게 라고 하네요. 알겠음. 어? 필모 규칙, 출구, 설정, 튜토리얼, 게임 시작. 순서는 규칙, 출구. 무섭다. 여기도 상자 있나? 여기 상자 없다. 그 다음에 튜토리얼. 튜토리얼. 여름방학이다. 아, 엄마, 아, 공부방도 가기 싫고. 목 탄다. 빨리 물 먹어야겠어. 아우, 목 탄다, 목 타. 아, 목 탄다, 목 타, 목 타. 아이, 목 탄다, 목 탄다. 에휴. 아, 진짜. 아, 더워, 진짜. 아, 슈퍼에서 콜라랑 아이스크림 먹을까? 사가야 되겠어. 어? 돈 어딨지? 10,000원을 모으자. 어? 주머니 3,000원 있다. 게임 시작에서 10,000원을 모으세요. 슬라임볼 500원, 종이 1,000원.
게임 시작. 500원, 1000원, 4,000원. 지금 5,000원 모았어. 5,000원, 7,000원. 잠깐만. 지금 7,000원, 8,000원. 7,000원. 7,000원. 7,000원, 7,000원, 7,000, 아니, 8,500원에서 9,000원 됐고 10,000원 됐고 딱 10,000원. 우선 7,000원. 우선은 잠깐만 500원이 있으니까 1,000원, 2,000원, 3,000원 넣고 3,000원, 4,000원, 4,000원, 5,000원, 6,000원, 7,000원, 8,000원, 9,000원, 3,000원 넣고요. 나의 회색, 나의 스타일대로 10,000원을 가져가세요. 편의점다. 들어가자. 지금 어? 아, 이게 무슨 소리지? 헉! 이건 문 닫을 때 나는 소리인데? 아, 문이 잠겼어! 아저씨, 여기 갇혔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난 알바하러 왔는데 갑자기 문이 안 열려. 이 소문을 너는 못 들었군. 네, 저랑 같이 나가요. 에? 우린 여기 나갈 수 없어. 너도 나랑 같이 있자. 아니요. 우리 나갈 수 없다니요. 먹을 것도 챙겨도 되죠? 옷 갈아입고 빨리 같이 나가요. 옷을 먹을 것 챙기고 러샤러샤라입니다. 아저씨를 데리고 가자. 아저씨, 아찌 일로 와요. 아찌, 아찌 일로 와요. 아찌 일로 와요. 아저씨. <gasps> 이거 다 챙기라고? 일단 닭 스폰알. 이거 어떻게 다 챙겨? 미쳤어, 미쳤어. 난 먹을 거면 챙겨가야 되겠어.
아저씨. 그냥 부딪혀 봐야죠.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빨리 와요. 그렇죠? 탈출하다. 해피엔드. 응? 끝이야 이게? 아저씨 빨리 나오라니까. 이씨. 아저씨. 아저씨 나오라고. 응? 짜증나. 뭐야 이게 끝이야? <laughs> 그럼 마지막에 죽는 것도 끝나자. 내가 좋아하는 회색 바지. 야! 아이씨. 여러분들 갑니다. 에밀리 7,000원. 에밀리 바키 바이. 여러분들 안녕.